지금 어때? 응, 다시. 다시 입 다물고 벌려보세요.
아니, 하나 양쪽이나
우와. 다시, 우와.
이렇게 와요. 그래서 큰 걸 막 햄버거도 크게 먹고 싶은데 여기가 아 아까 그런 게 아니고 입술도 이게 안 되고 약간 아 이렇게 하게 돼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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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벌 옆에서 보면 여기도
오.
이렇게 이렇게 빠져있는
근데 왼쪽만 빠지네.
오.
네, 근데 오른쪽 요즘 오른쪽이 생겼어요. 원래 없었는데.
어, 심해.
우와.
심해요?
오, 엄청 심한데? 이거 아마 영상에서 보면 더 심할 것 같은데?
네, 약간 아 그래요?
오른쪽이 먼저 튀고 오른쪽이 튀, 왼쪽이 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가 살짝 튕겨나오고서 여기서 확 튀어나와. 다른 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. 턱관절이 보통 이렇게 귀 구멍에서 앞쪽 가면 이렇게 여기 턱관절이 이렇게 있거든? 요렇게
네.
벌려볼래? 아,
아, 잠깐만 빨리 가야 돼.
어, 해. 해봐. 해봐.
어,
지금 보면은 다 벌린 거야?
네,
다 벌려봐. 오케이. 지금 보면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턱을 벌릴 때 얘가 오른쪽이 먼저 튕기고 여기는 안 나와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관절의 운동성에서는 얘가 지금 굳어있는 게 너무 크다 보니까 얘가 먼저 밀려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확 빠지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아까 전에처럼 심하게 한번 빼볼까? 어, 그래도 얘가 지금 안 나온단 말이야. 얘는 얘만 많이 움직여. 힘 빼볼까? 손 한번 올려봐, 여기다가. 봐봐. 벌려보면 느껴지지? 여기 움직임보다 여기가 훨씬 더 많이 움직이잖아.
네, 네.
느껴져? 오케이, 힘 빼고. 보통은 턱관절은 목뼈의 두 번째랑 연관성이 많은데, 목뼈의 두 번째가 원래 위치보다 어긋나 있다면은 턱관절에 기능장애가 유발되기도 해요, 원래. 그래서 보통 이 깨무는 근육이랑 목 근육이랑 같이 긴장도가 많이 올라가는데, 이렇게 목 근육이 이렇게 긴장도가 많이 올라가 있다라는 거는 보면은 둘 다 많이 올라가 있기는 해요. 보통은 거북목들이 이렇게 빠지면서 두 번째 목뼈에 대해서 변이가 생기게 되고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긴장도가 올라가는데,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근육들도 많이 긴장도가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이 인접해 있는 근육들이 같이 긴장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깨무는 거에 대해서 근육들도 굉장히 긴장이 올라가요. 근데 깨무는 근육들이 올라간다는 거는 그 붙어있는 근육에 대한 관절, 그러니까 턱관절에 대해서 그 움직임을 줄어들이거나 변형을 시키거든요. 보면 여기 느낌이랑 여기 느낌 차이 많이 나죠?
어,
근데 이걸 타고 올라가면 이 턱의 끝부분 있죠? 요렇게 올라가는 이 부분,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대해서 긴장도가 엄청 올라가요. 보면 타고 올라갔을 때 여기 눌렀을 때 느낌이랑 그다음에 여기는 오히려 뭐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.
오.
괜찮죠? 그러니까 이 긴장도가 여기서 많이 긴장도 올라가면 여기 움직임들이 불편해지는 거죠. 여기도 한번 볼게요. 옆에 있는 깨물근들도 보면 보통 깨물근이라는 거는 요 턱에 붙어 있거든요. 여기에 보면 왼쪽보다 오른쪽이 엄청 단단해요. 여기가. 그러니까 얘네가 단단하다는 거는 그만큼 움직임이 제한이 많이 걸리니까 관절을 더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. 그리고 제일 쉬운 교정법은 뭐냐면 정말 쉬운 건데, 이 혓바닥 끝을 이 윗니의 뒤쪽 있죠. 뒤에 입 천장에다가 붙인 다음에 이렇게 다물고서 입을 벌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관절 자체가 이렇게 많이 놀지 않는 데에 움직임을 많이 가져갈 수 있거든요. 그게 좀 더 쉽게 교정하는 방법이긴 해요. 그러니까 물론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좀 더 이완돼야겠죠. 그래서 먼저 목, 목뼈의 두 번째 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, 보통 보면 어, 두 번째 목뼈가 뒤쪽으로 되게 많이 밀려 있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뒤로 밀리면서 턱관절에 대한 부담이 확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건데, 목 두 번째 뼈를 잠깐 밀어서 턱관절 자체에 대한 부담을 줄여 놓을 거예요. 보면 얘를 이렇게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 아래쪽에 대한 긴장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좀 아프니? 힘 빼봐. 괜찮지?
네.
그러니까 이게 원래 위치가 돼야 되는데 이게 자꾸 뒤로 밀리니까 여기가 부담이 생기는 거야. 그럼 여기도 지금 텐션 다 떨어지고, 그지?
음. 음.
여기도 지금 괜찮지? 아프니 많이?
음. 아까랑 똑같이 눌렀을 텐데.
음, 괜찮지?
아니요? 네.
여기를 조금만 더 잡아놓을게요. 목에 힘 빼고 편하게 숨 쉬어. 보면 여기도 지금 텐션 다 떨어졌어. 괜찮지?
네.
어. 물론 이제 최근 들어서 갑자기 뭐 이사하고 뭐, 뭐 베개가 바뀌어서 불편하다고 하긴 하는데, 뭐 베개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비싼 거 쓰든 싼 거 쓰든 별로 중요하진 않고, 이거를 유지할 수 있는 주변 근육들이 조금 더 약해지거나, 그러니까 보통은 목에 대해서 운동을 많이 안 하거든요. 할 필요도 없기는 하지만, 근데 목이 자꾸 앞으로 나가는 거북목들이라 그러면 목 뒷근육들을 오히려 강화를 시켜주긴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밸런스들이 무너지면 자연스럽게 목뼈가 뒤로 빠져요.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 하나만 집어넣어서 유지가 되느냐? 또 그런 건 또 아니에요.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입천장에다가 혓바닥을 앞니 뒤에 붙여놓은 상태에서 입 벌리는 거를 한 열 번만 해볼까? 하나, 둘, 셋, <laughs> 다시 넷.
네.
오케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손에다 장갑을 끼고서 입 속에다 집어넣어요. 그래서 그 안쪽에 있는 근육까지 다 풀어주면서 이제 운동을 시키기도 하거든요.
네.
다시 힘 빼고, 오케이. 그러면 여기 지금 텐션 다 떨어졌지?
뭐, 똑같이 눌러요.
음.
음. 오히려 왼쪽이 더 아픈 것 같아.
여기도 볼게. 여기 텐션 좀 남아있긴 한데, 어, 여기 깨물고 조금만 풀자. 요거는 평소에 어, 뭐 운동할 때 이빨을 꽉 깨물거나 어, 뭐 씹는 거를 한쪽으로만 씹는다거나 그러면 자연스럽게 뭉쳐서 턱관절이 유발될 수도 있어요. 예, 뭐 무조건 꼭 목 때문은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너무 유독 한쪽으로만 씹는다거나 거울을 봤을 때 한쪽 턱이 좀 더 부풀어 있다거나 그러면 반대편으로 씹는 연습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가볍게 좀 풀어주고요.
와, 어, 잠깐만.
자, 그리고 나서 다시 목에 힘 빼봐. 자, 다시 혀끝 붙이고 입 벌려. 크게 벌려도 돼. 다시. 그리고 애당초에 이렇게 벌리면 크게 벌릴 수가 없어요. 관절 자체의 움직임을 과운동성을 가져가게 못하게 하기 때문에. 한번 앉아봅시다. 다시 한번 벌려볼까? 지금 어때?
아,
응, 다시. 다시 입 다물고. 다시.
아,
괜찮아? 다시 다물고. 그래서 지금도 얘네가 살짝살짝씩은 튀어나오기는 하는데 통증에 대한 것들은 아까보다 훨씬 낫거든요. 다시 힘 빼고 다시. 아, 운동성이 지금은 이제 양옆이 조금씩은 밸런스가 맞아가기 시작을 해요.
오,
아까처럼 얘만 엄청 튄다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, 물론 어, 이거를 근재 교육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어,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는 있지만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이 목뼈가 제 위치로 가고 전체적으로 여기에 대한 부담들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 여기서 올라오는 통증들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과도하게 튕기는 것도 줄 수밖에 없고. 근데 내가 이거 튕기는 거 현상을 신경 써서 자꾸 이걸 의도적으로 튕겨버릇 하시게 되면 이게 계속 부정교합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적어도 아까 전에 가르쳐드렸던 간단하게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기에 찜질을 한다거나 하시는 쪽으로만 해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.
진짜 좋은데.